아따기가 났네. 청청 하늘에 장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에 희망 많다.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따기가 나갔네. 아리랑 아따기가 났네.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가리가 났네. 아리랑 어, 이것들이 난리네 지금. 죽었어 극락세계로 간 나도야 따라가지 나도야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가리가 났네. 아리랑 아가리가 났네. 놀자 갑시다 옷이 다 돼갔어. 저 달이 떴다 지도록 높이 갔어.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다리가 나갔네. 아리랑 아다리가 났네. 아, 길기는 억수로 기네. 다음부터 이거 안 해야 되겠다. 아, 아, 씨발, 그 뱃노래 남았지? 아, 오죽하면 내가 끊었겠나. 이거 경상도, 경상도가 저 강원도부터 저 땅끝마을 진도까지 갔다가 지랄하고 뱃노래로 마무리하는데 뱃노래 했다가 내가 지금 내가 먼저 저새끼일 것 같아서. 아휴. 그래도 이래 각설이라도 오니까 이렇게 어머님들 아버님들 한번 웃자네. 맞죠? 네. 저는 아무것도 아니네. 이제 나오실 분이 진짜 엠비씨 공채 사기로 또 여러분들 코미디언 출신의 우리 어, 선배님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그래도 노래 한 자리는 더 해야 안 되겠나? 그죠? 한복을 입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 우리 어머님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 집에 있는 속옷이고 새 옷이고 이젠 다 입으시라고. 이제 자식들한테 돈 줄 필요 없다. 그 돈 없으면 이제 부모 대우도 못 받는다. 내 말 맞다 생각하면 박수.
예, 자식들도 있지만 내 말이 맞다. 그래서 엄마들 돈도 자식들 오냐오냐 키우던 시기는 그걸로 이제 이제 그만하고, 이제는 자식들 보고 깨놓고 이야기해라. 이제 너거 줄 거 다 주고 이제는 너거 엄마 이제 조금 그냥 속이라도 좀 편안하게 해둬가. 고래 이야기만 하면 저거들도 인간 같으면 알아듣는다. 그러고 오면 먹는 음식들 뭐, 뭐 이래 옷 같은 거 사오면 그 자리에서 입고 자랑도 하면 그게 기분이 좋아 또 사온다 다음에. 내 말 맞으면 박수. 이 박수 치면 엄마들 건강에 좋네 특히. 그래서 당연하지. 어휴, 씨. 아빠는 가랭이 조금 그래 가랭이 좀 오물리라. 불알이 우측으로 쏠려가지고 아이고 씨, 아이고 씨. 불알 무슨 소불알도 아니고 아이고 씨. 신기수가 노래가 안 되려고. 자, 이래가 한번 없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아까 우리 단장님 계실 때 백세 인생 우리 엄마가 한번 불러달라 했으니까 저승사자가 오거들라 요렇게 대꾸를 하시면 됩니다. 죽기 전에 저승사자가 세 번은 찾아오고 네 번째 오면 그때는 가야 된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세 번째까지는 오고 저승사자가 보이면 또 팁 하나 줄게. 집에 들어오는 현관문부터 얘가 나무가 있으면 나무 방향만 틀어놔. 그러면 삼 일을 헤매고 못 온다. 못 찾, 진짜로. 내 거짓말 안, 거짓말 안 한다. 그러니까 꿈을 꾸는데 저승사자가 왔다. 그러면 이 행방이가 그리 이야기하더라고. 딱 화분을 자리만 옮겨놓, 옮겨놓든가 가구, 나무 가구만 자리만 배치를 따로 해. 그러면 그게 삼 일 동안은 못 온다. 그리고 세 번 오제, 세 번 올 때는 그때는 빨리 처방을 하든가 빨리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보내느냐. 백세 인생 그거 한번 준비해 주세요. 그래 하고 사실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래서 중간에 제가 홍보 한번 해도 괜찮겠습니까? 괜찮겠다 싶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 사실 물건을 팔기보다는 저희들이 이렇게 숙식을 지원받는 부분에 있어서 홍